또 지는구나.
왜?
아!
또 왜?
아니 잠깐 이거 맞아?
항상 대회 국물팀이야.
레디? 어?
어떻게 해요?
뭐야?
뭐야 이거?
어?
뭐야 디코.
어.
아, 맞짱까 맞짱까 맞짱까.
아, 오케이, 오케이. 잡아가지고. 아까 배웠잖아. 때리고, 잡고,
아!
어, 뭐야?
아!
김성태!
뭐야! 야!
뭐야?
살려줘!
에, 뭐야, 얘.
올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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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와.
살려줘!
이거 도현이부터 죽여, 도현이!
야, 저기 1등 팀부터.
야, 이씨. 일로와. 일로와, 김지 일로와.
아니, 뭐해, 얘네?
아! 야, 이씨.
얘네 뭐해?
저리 안 가? 저리 안 가, 이 새끼야?
아니, 얘.
일로 와.
올라와, 올라와, 올라와.
토깽이 어디가?
아!
아니
새끼 일로 와.
이 새끼가 진짜 보자 보자 하니까 저리 안 가?
몇 편,
아니.
이씨, 진짜, 씨.
백상현 점수 언제 따주는데?
아, 너보다 오래 살았다, 방금. 야, 잠깐만, 이거.
<laughs> 야, 이거 뭐야?
아니, 김도현, 야, 잠깐만, 김도현 좀 일단
야,
아,
성태야, 살아봐! 성태야, 살아봐!
야!
1등이야.
성태야, 살아봐! 나이스! 오, 김성태 나이스! 이거 한 번 더 한다.
그냥 끝났어, 아직.
안 끝났어. 오, 나이스!
컷! 컷!
아!
우승!
알았어. 아니, 이게 왜 아파?
아니, 왼쪽으로 와야 돼.
자꾸 패, 자꾸 패, 자꾸 패, 엉덩이 존나 때려, 그냥. 자꾸 패, 엉덩이 존나 때려, 그냥.
왼쪽으로 지효야! 독박 쏜다!
<laughs>
지효야! 독박 쏜다! 거기 독박 쏘!
존나, 존나, 존나 웃기네.
들어오긴
어?
존나.
일로 가면 안 돼.
잠깐만! 야, 무기 좀, 무기,
딱해, 딱해. 이 아비아는 누구야, 이거?
잠깐만! 아니, 잠깐만. 아니, 저기.
야, 손
아니,
지져,
잡,
아니.
지져, 지져.
야, 손 떼!
지져, 지져.
안 돼, 김지영!
손 떼! 손, 진효, 진효!
안 돼! 안 돼!
너 지져, 왼쪽으로 가!
어, 뭐야!
야, 진효야!
왼쪽으로 가, 왼쪽으로 가.
야, 더 살았어? 더 살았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왼쪽 가야 돼! 왼쪽 가야 돼!
아니, 그거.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우승!
나 이제 알았다.
이제 올라가면 돼, 우리가.
조작법 알았다.
오케이, 이제 알았지?
야, 와, 존나 웃겼다, 진짜.
아, 나 이제 알았다. 아니,
와, 와, 진짜 존나 웃겼다.
이제 알았는데, 이제.
전기에 있었어.
와, 테이저건 존나 웃겼다, 진짜, 테이저건.
던지는 법을 아직 모르.
아니, 뭐야, 야, 우리, 아니, 이씨.
와,
던지는 법 어떻게 던지지, 이거?
와, 테이저건 존나 아니, 손 잡고 있어서 전기 다 통했던 거야, 이거?
저 잔인했죠?
손 붙어 있어서 다 전기 통했던 거야, 세 명이? 와, 존나 웃기네, 진짜.
같은데?
오케이.
와, 진짜 이거 물리법칙 개오지네, 이거.
인지로운 사람이 한 명.
일로 와! 일로 와!
김성태!
입수! 1박! 1박! 와! 1박! 와! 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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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야, 아, 갑자기.
나 살 수 있나? 살 수 있나? 살 수 있나 봐.
아, 갑자기.
뭐야.
올라와서, 올라오는 버러지들.
아직 괜찮네, 아직.
잠깐만.
던져버려.
아니죠. 아니죠. 올라간다.
제발! 무슨 이렇게 무자비한 사람이 어딨어?
오리나 이거 왜 팀킬도 돼요?
일어나.
쓰레기 놈들.
백상현 일어나.
간다.
뭐야 이거? 왜?
백상현 차려. 백상현 차려. 백상현 차려.
출생 포기하지 마. 출생.
백상현
오바
이 녀석이?
차려. 백상현 차려.
야,
올라간 중. 올라간다 중.
너 이 녀석아!
<laughs> 아니 이 새끼 존나 웃기다.
나 오리 한 장이 보내.
아 미안해, 상현 미안해.
보냈어.
아, 빨리 보내, 빨리 보내.
아, 안 까볼게, 안 까볼게.
너도 가.
버려, 버려, 얘 버려.
안 까볼게, 안 까볼게, 안 까볼게.
나이스.
쏜다.
야, 안 나 이거?
저리가.
이거 안 나? 이거 안 나? 이 자식아?
미안해, 미안해, 상현 미안해.
성태야, 좀만 힘내. 성태야, 좀만 힘내.
너 진짜 안 되겠다. 일로 와.
상현 진짜 미안해, 상현 진짜 미안해, 진짜 미안해.
아,
상현아!
너 이거 안 나? 안 나?
<laughs>
아 미안합니다. 아 미안해요. 아 미안합니다.
아니 뽑기가 제일
오케이, 오케이, 야.
내 앞에 있지 마.
아!
김성태
아!
김성태 가!
안 맞아?
얘 죽여 빨리. 얘 마무리 좀. 얘 마무리 좀.
아!
어, 여기 있다 있다 있다.
뭐야.
아 죽여 죽여 죽여. 적발.
아,
이 새끼 적발. 이 새끼 적발.
잠깐만, 미안해, 미안해. 아, 치료야, 잠깐만, 치료야, 잠깐만.
일로 와. 일로 와. 빨리 가.
잠깐만.
가 빨리.
아니야, 그만해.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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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일로 와.
알았어, 알았어, 알았다고. 잠깐만, 치료야. 진짜 잠깐만, 얘기 좀 해. 말로 하자, 말로 하자.
뭐하냐?
말로, 말로 해, 말로 해.
야!
존나 웃기네.
저때 버려야 돼.
야, 절로 가면 온다.
저때 버려버려.
야, 성태야, 내가 저거 날렸어.
야, 뭐야,
이게 맞아 죽기도
성태야, 내가 저거
김진우
하나?
날렸어.
죽었어?
일로 와.
나 아니 죽는 게 있는데?
아예 죽기도 해? 맞아 죽었나봐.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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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얼음 피해, 얼음 피해, 얼음 피해, 얼음 피해.
구나.
아!
아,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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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왜 이렇게 세?
맞아 죽는데.
어? 김성태 해주나?
어, 살.
김성태? 김성태 해주나?
올라가!
어?
컷!
야, 김성태 뭐야? 이걸 죽였어?
김성태 씨.
쟤 왜 이렇게 잘.
야, 역시 김성태 개잘해.
아니 폭이 별로구나.
아, 저 스태미너를 유지를 잘해야 된다. 오케이.
응.
점프하면.
Oh, shit! 왜 나노를 나노리 형이야.
아!
백스핀!
나 열받아,
아미 무기 들어 사출.
아니 뭐야? 아니 형
진짜로. 아, 나 맨날 당하는 역인데. 아, 진짜!
야, 성태야, 얘
죽어, 죽어, 죽어.
뭘 가진 거였어?
죽어.
다 죽어!
날아간다, 날아간다, 날아간다.
나만 잡아. 안 돼!
나만 잡아, 나만 잡아, 나만 잡아, 나만 잡아, 나만 잡아, 나만 잡아, 나만 잡아.
잡아. 상현아 미안해. 상현아 미안해. 귀는 좀
무기가 필요해.
놔, 놔,
예민해. 귀는 좀 예민해 상현아.
와, 높게, 높게, 높게,
놔.
상현아, 귀는 좀 예민해.
높게.
아이씨.
아 상현아 제발 안돼.
절로 가. 날아가 버려, 이 자식아.
땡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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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버.
잠깐만.
땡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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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겨.
이게 뭐야? 아니
레버 잡아, 도현아.
김지우 뭐야? 어디 저게 쏙? 어떻게 저게?
개찰구랑 저 승강장 사이가 넓던데?
어떻게 저게 쏙
뭐야?
아, 씨발!
놓지 말아줘, 놓지 말아줘.
아니, 개억까잖아!
야, 성태야, 내가 데리고 갈게. 내가 데리고 갈게.
아니!
아니,
안돼!
야, 개웃겨. 오, 네네.
뭐야, 추세 뭐야? 누가 저격했어?
어, 미안! 아, 씨야, 미안! 아니, 나야. 아니, 나야. 아니, 나 미안.
또 너야, 김지호.
아니, 나야.
또 너야, 김지호.
아니, 나 미안.
아, 나도 되겠다.
가자.
지킬게.
내가 쌌는데.
내가 원딜 지킬게.
성태야, 가자.
진짜 진짜.
나.
쓰레기 다 맞아.
가만히 있는 중.
다 맞아. 다 먹어. 사람 팔았다. 불났어.
장도야!
너를 죽였다는 사실에
이게 안 날아가?
불났는데
너무 가슴 아파서 버틸 수가 없었어. 아, 진효야, 나야! 진효야! 진효야!
진효야 참아!
진효야! 진효야!
진효야 참아!
없었어. 아, 진효야, 나야! 진효야!
진효야 참아! 진효야 참아! 진효야 참아!
진효야!
진효야 참아!
너 일부러 그랬지, 일부러 그랬지. 김지효! 너 씨발 일부러 그랬지.
끝나지 않았어.
이 사진이라도 나올까? 다 비켜, 다 비켜.
아니, 가라고.
사진 위에 있으면 나오죠?
가라고! 아니, 가라고! 나 누웠어. 아니. 아, 씨발, 앞니 뭐.
뭐냐?
앞니 뭐.
김지효 사진 왜 이렇게 잘 찍냐 맨날?
앞니 뭐. 아, 김지호 얘는 진짜 센터 존나 먹네, 진짜.
뭐해? 나.
팀이야? 팀이야, 팀이야.
그러니까 자리를 눌러야 돼.
팀이야.
아이, 내 거야.
나! 내 거야!
차렷.
팀이야, 팀이야.
차렷.
차렷! 차렷!
팀이야, 팀이야, 저기.
차렷! 차렷!
일로 와.
죽어, 이 자식아.
일로 와.
뭘 미안해, 이씨. 일로 와. 일로 와.
별로 숨이 어떻게?
일로 와. 저 됐다. 내가 먼저 올라가야 돼.
진짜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안 돼! 안 돼! 올라가, 제발!
아니, 안 올라가죠, 아니!
올라가! 됐다, 됐다.
아니, 이게 뭐야, 아니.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아니, 옆에 있어가지고 지금.
일로 와. 일로 와.
아니, 이게, 아니.
일로 와. 아, 올라가야 돼. 내가 먼저 올라가야 돼. 좋됐다. 좋됐다. 좋됐다.
진짜 죽었어, 진짜 나 죽었어.
씨발, 에이전트들 담궜다.
죽었는데.
에이전트들 나란히 담궜다, 내가. 씨발.
나이스. 이거 안 얼어? 얼었다, 얼었다, 얼었다. 얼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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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었어.
와!
저리가.
어.
이리 와.
잠깐만. 잠깐만, 진효야, 너도 지금 너무
죽어! 죽어!
아니,
오, 안 돼, 안 돼, 성태야, 안 돼! 성태야!
김성태 제발 살려줘.
어디요? 잠깐만, 잠깐만,
아, 제발 이러지 마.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성태야!
제발 이러지 마. 제발 이러지 마. 업보다 이건 존나
나이스!
아이씨.
웃기네 진짜.
가까이 오지 마.
쌍절곤 조심해.
가까이 오면 다 죽어.
쌍절곤 조심해. 어? 아 진짜?
뭐야?
아 진짜?
뭐야?
아 진짜? 아 진짜?
아이,
지금 덥지?
도와줘!
덥지?
김도현!
덥지?
SOS! 도현아!
드라킹.
더워 죽겠지 아주.
도현아, 여기!
와라, 와라!
도현아!
내 거야, 임마.
김도현 뭐해?
내 좋으냐?
더워. 내 죽었다.
도현아!
야, 좆됐다.
빠지면 어떡해?
던 이상한 거 들었다.
좋댔다.
아니, 잠깐만.
내가 먼저 올라가야 돼. 내가 먼저 올라가야 돼.
도현아, 이거
아, 미안해.
좋댔다. 좋댔다.
빨리 올라와, 미안해.
예!
넌 줄 모르고.
좋댔다.
빨리.
씨.
괜찮아, 괜찮아.
좋댔다, 씨발.
있어?
와, 미안해. 내가 미안해.
업보야, 업보.
와,
업보야.
아,
이 자식아.
웃다가 빠져가지고.
동안 얼마나 당했으면.
아니, 씨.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죽어!
오케이.
아, 진짜.
아니,
아, 김도현 드롭킥 하면서.
어러라이.
김도현 드롭킥 하면서 빠진 거죠.
<laughs>
아우, 이거 뭔데?
방탄거린다 임마.
아, 씨발, 배 아파.
건들지 마. 안 돼.
아, 존나 웃기네.
뭐야, 내 건 내가 맞았어.
김도현 존나 웃기네.
아, 말로 하자.
오케이. 뭐야 이거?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드롭킥 좀.
뭐야 이거? 미안해. 아, 지나가, 지나가, 잠깐만,
젤리 형, 많이 힘들어?
드롭킥 존나 웃기네.
지나가. 그만해, 그만해.
더워.
내 좋으냐?
얘 죽었다.
도현아!
야, 좆됐다.
빠지면 어떡해?
던 이상한 거 들었다.
좋댔다.
아니, 잠깐만.
내가 먼저 올라가야 돼. 내가 먼저 올라가야 돼.
도현아, 이거.
아, 미안해.
좋댔다. 좋댔다. 좋댔다.